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병점고 칠 번 문제입니다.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주기율표 물어보고 있어요. 바로 갈까? 자, 기역번에 주기율표의 세로줄은 족, 맞지? 세로줄은 족, 가로줄은 주기, 그죠? 가로줄의 주기는 전자 껍질, 껍질. 세로줄의 족은 최외곽 전자. 됐지? 문제 없죠? 기역번 맞고요. 이번에 멘델레예프는 원소를 원자번호 순으로 나열해서 주기율표를 만들었다. 이렇게 했네. 그지? 자, 쌤이 수업 시간에 다른 과학자 물론 다 알면 좋지만 두 사람은 꼭 알자 그랬죠. 한 사람이 멘델레예프, 한 사람이 모즐리. 그죠? 모즐리. 될까? 모즐리가 만든 주기율표가 현대 주기율표의 틀인 거죠. 그죠? 원자 번호 순으로 간 거지, 이게. 될까? 됐죠? 멘델레예프는요, 원자량 순으로 갔지. 그래서 모순이 나왔던 거잖아. 그죠? 기억날까? 됐죠? 일부 몇몇이 안 맞았다 그랬지. 그죠? 됐죠? 어쨌거나 원자 번호 순이라고 했으니까 틀렸네. 원자량이야, 원자량. 그죠? 멘델레예프는. 됐지? 자, 디귿번에 주기율표의 같은 가로줄에 있는 원소들은 물리적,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자, 우리 많이 했었어요. 어, 가로줄이 아니라 뭐니? 세로줄, 세로줄. 그죠? 같은 세로줄에 있는, 그죠? 즉, 같은 족에 있는 원소가 물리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왜냐면 원자과 전자가 같으니까. 원자과 전자가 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애들이니까. 그게 같으니까 결론은 비슷비슷. 됐죠? 틀렸습니다. 되겠죠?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병점고 칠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